새정치민주연합 문재인 대표는 20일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문·안·박 연대는 우리 당 전체 단합의 출발이 될 것이며 더 힘찬 혁신의 동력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문 대표는 저는 문재인 안철수 박원순 연대 그 이상의 방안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며 부디 저의 결단이 당내에서 수용돼 국민께 희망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문재인 대표는 총선에서 견제 의석 확보하지 못하면 역사에 죄 짓는 것이라며 문·안·박 연대 수용을 촉구했습니다. 삼각 공동체제의 한 축인 박원순 서울시장이 화답한 반면 아직 공식 입장 없이 장고에 들어간 안철수 전 대표가 반발하고 있는 비주류의 수용을 공개적으로 요구하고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문 대표는 상황이 엄중하고 절박하다. 당원과 국민은 하나로 힘을 모아 박근혜 정권에 맞서라고 명령하고 있다며 총선에서 박근혜 정권의 독재와 민생 파탄을 견제할 의석을 확보하지 못한다면 역사의 죄를 짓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당의 혁신과 단합, 총선 승리를 위해 함께 하라는 당 안팎의 요청에 따라 문·안·박 연대를 제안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지난 19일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 정상회의에서 발표한 포용적 성장 방안과 관련해 언급했습니다. 문재인 대표는 포용적 성장과 정반대의 길인 쉬운 해고와 비정규직 늘리기를 포용적 성장으로 제시했다며 세계가 이를 어떻게 받아들였을지 걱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문 대표는 포용적 성장을 하려면 고용 안정, 비정규직 차별 해소, 소득 불평등 완화, 최저임금 인상과 같은 포용적 정책이 필요하다. 아마 박근혜 정부와 새누리당의 경제사전에는 없는 개념이라며 박 대통령과 새누리당은 제발 눈을 크게 뜨고 세계를 보기 바란다. 저와 우리 당이 주장하는 소득 주도 성장만이 포용적 성장 방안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세월호 특별조사위의 활동에 대해 성역 없는 조사와 정치적 독립성을 특조위의 생명이라 밝혔습니다. 문재인 대표는 특조위가 참사 당시 청와대를 조사하는 걸 막으려고 정부 여당이 특조위 활동과 운영에 조직적으로 개입하고 여당 의원들과 여당 추천 특조위원들이 정부의 시나리오 문건대로 조직적으로 꼭두각시처럼 행동한 정황 드러났다고 지적했습니다. 문 대표는 참 한심하고 경악할 일으로 박근혜 정부가 지금까지 해온 행태를 보면 이번 일도 청와대 지시에 의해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주장하며 성역 없는 조사와 정치적 독립성은 특조위의 생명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국회 차원의 철저한 진상규명과 관련자 문책으로 특조위의 독립성 자율성을 분명히 보장해 줄 것을 엄중히 요구한다고 밝혔습니다.